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걷는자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걷는자의 기도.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음, 제가 아주 좋아하는 배우가 있습니다. 그 배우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이 사람입니다. 살아있네. 네, 하대세 하정우. 하정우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정우는 책도 썼습니다. 어, 걷는사람 하정우라는 제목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여러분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래요. 이 책에 보면은 하정우는 하루에 사만 보 이상을 걷는다고 합니다. 사만 보. 저희는 보통 하루에 칠천 보, 오천 보 정도 걷는 것 같아요. 제가 만보기를 차고 있거든요. 근데 만보 걷는 것도 쉬운 게 아닌데 하루에 사만 보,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만보, 그 다음에 점심 때 만보, 저녁 때 이만 보, 이런 식으로 하루에 사만 보를 걷는다고 합니다. 놀랍죠? 그래서 하정우입니다. 음, 계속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정우는 보통 촬영장에 갈 때도 걸어가고, 어, 촬영장에 비행기를 타야 될 때 김포공항까지도 걸어간다 그래요. 그래서 그날도 걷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속도로 부분을 걷고 있는데 평소에 발견하지 못했던 팻말이 보이더래요. 막 걷고 있는데 저 멀리서 보이는 팻말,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는 팻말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 길을 여러 번 오갔으니 아마 몇 번은 보았을 텐데 어느 날 갑자기 눈에 밝힌 이 문장을 두고두고 마음에 남았다 라고 하정우는 이야기합니다. 또 이어서 삶에서 내가 어떤 시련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래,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이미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기독교인이다. 일요일 아침마다 교회에 나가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하고 촬영장에 가기 전에 기도하고 순간순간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올 때 기도한다 라고 하정우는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하정우에게 기도란 뭘까요? 하정우에게 기도란 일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먹고 숨쉬고 걷는 것과 다름없는 일상이다. 그리고 하정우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종교를 믿더라도 혹은 아예 종교가 없더라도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다 라고 하정우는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정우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 뭐 인물이 부족합니까? 키가 부족합니까? 돈이 부족합니까? 명성이 부족합니까? 다 있는 사람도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가 기도 안 하면 될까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미래가 불안하고 지금 처한 상황이 힘들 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함을 느끼시고 또 놀라운 평화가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는 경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었습니다. 지금도 기도하지만 저희 집이 어려웠을 때가 있었어요. 이십 대 초반에 아버지 사업이 부도나고 가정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면서 너무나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지갑에 오천 원이 없어가지고 뭐 붕어빵 사 먹고 한 끼 때우고 그랬던 적도 있어요. 그럴 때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저는 그때마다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때, 절망 가운데 있었을 때 저 항상 기도했어요. 저희 동네를 한 바퀴 돌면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됐었는데 그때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밤에 사람이 한 명도 다니지 않았어요. 거의 한 명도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 길을 한 바퀴 돌면서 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평화가 임하고 저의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을 너무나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려울 때마다 기도했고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루어 주셨고 또 여기까지 기도로 왔다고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취업이 되지 않을 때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저에게 취업을 시켜주시면 제가 평생토록 십일조 헌금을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했던 기도의 제목들 지금 다 이루어졌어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 힘을 얻고 여러분 마음에 평화가 임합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시간, 나아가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기도할 시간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